네, 역사를 좋아하는 역사 동아리 히토리 친구들 반갑습니다. 우리 저번 시간에 근대 산업혁명과 마르크스 사회주의 사상에 대해서 배웠죠? 오늘은 마르크스에 이어서 근대를 비판한 대표적인 인물인 니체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니체는 근대에 관하여 이렇게 말했네요. 근대를 믿느니 차라리 허무와 악마를 믿는 것이 보다 나을 것이다. 니체는 왜 이렇게 근대에 관하여 강도 높게 비판했을까요? 니체는 근대의 어떤 점이 그렇게 마음에 안 들었을까요? 선생님이 쉽게 핸드폰을 예로 들어서 설명해 볼게요. 먼저 왼쪽에 있는 핸드폰. 여러분이 절대 절대 사용하지 않았을 핸드폰인데요. 선생님이 지금으로부터 십여 년 전, 전에 사용했던 컬러 재킷이라는 폴더폰입니다. 전화, 문자 등 그냥 기본적인 기능만 가능했던 핸드폰. 티비 보려면 안테나 뽑고 막 이래야 했던 <laughs> 핸드폰입니다. 여러분이 현재 사용하고 있는 핸드폰은 오른쪽에 있는 스마트폰이죠. 지금은 안테나 같은 거 이제 뽑을 필요 없죠. 유튜브 들어가서 동영상 바로 시청 가능하고요. 인터넷도 세계 어디든지 가능하고요. 두 핸드폰을 비교하면 당연히 스마트폰이 기능적으로 월등하죠. 디자인도 예쁘고 경제적 가치도 훨씬 높습니다. 아이폰 프로맥스가 백팔십만 원? 뭐 이런다죠. 옆에 핸드폰은 몇십만 원도 안 했던 것 같고요. 나중에 이제 공, 공짜폰, 일명 공짜폰이 되기도 하고 그랬습니다. 어쨌든 이 두 핸드폰은요, 분실했을 경우에 극명하게 그 차이가 발생합니다. 두 핸드폰을 모두 사용하고 잃어버린 경험이 있는 유저로서 선생님이 그때를 회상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옆에 컬러 재킷, 공원에서 과자 먹다가 잃어버렸어요. 과자 먹고 그냥 집에 온 거죠. 집에 오고 나서 깨달았어요. 핸드폰이 없어졌다는 거를. 그래서 엄마 걸로 선생님 핸드폰에 전화를 걸었죠. 이제 누군가가 받아요. 이제 전화를 받으면 일단 무조건 친절하게 어, 지금 어디 계세요? 제가 그리로 갈게요. 뭐 이렇게 네, 말씀드립니다. 어, 이러면 제 핸드폰을 발견하신 분도 친절하게 본인이 어디 있는지 알려줍니다. 그럼 제가 이제 찾아가는데 인지상정상 그냥 찾아가면 안 되죠. 편의점에서 캔커피 하나를 탁 사가지고 가서 감사함을 표시합니다. 그럼 그쪽도 핸드폰 찾아주면서 캔커피 딱 마시면서 이제 보람을 느끼면서 돌아가시죠. 뭐 이런 정이 있었어요. 예전에는. 진짜 핸드폰 여러 번 잃어버려도 찾을 수가 있었거든요. 그런데 스마트폰 시대에 와서는 얘기가 달라집니다. 선생님 스마트폰도 잃어버렸죠. 당연히. 그것도 찜질방에서 머리맡에 두고 정말 잠깐 잠들었거든요. 근데 없어진 거예요. 와, 정말 막막하더라고요. 제가 막 거의 명탐정이 돼서 막 찜질방 고객들 하나하나를 쥐잡듯이 막 살펴보고 관상을 보고 막 했는데 결국 못 찾았어요. 하, 정말 암담했습니다. 요즘 스마트폰 잃어버리면요, 얄짤 없습니다. 아시죠? 왜 그럴까요? 거의 그 기계값만 백만 원 이상 웃도니까 경제적 가치가 크니까 찾아주기보다는 태국, 뭐 베트남, 헝가리 이런 데서 그냥 팔려나가는 거예요. 참 씁쓸하죠.
이렇게 핸드폰 기능이 다양해지고 좋아졌지만 인간이 인간을 믿을 수 없게 만들었죠. 니체도 이러한 현상들 때문에 근대를 비판했던 게 아닐까 싶어요. 산업화, 과학기술 발전, 이성 모두 따지고 보면 인간이 만들었지만 도리어 인간을 소외시키죠. 이런 현상에 의문을 가집니다. 네, 오늘 배울 거는 이거고요. 니체는 근대인을 비판하기 위해 세 가지 인간상을 제시했는데요. 그것이 바로 낙타, 사자, 어린아이의 비유입니다. 낙타부터 볼까요? 주인이 가라는 대로 이끌려서 가죠. 맹목적으로 따르는 노예적 인간 유형입니다. 획일화된 근대인을 상징하는 거죠. 다음 사자입니다. 어흥, 딱 봐도 저항하고 있죠. 맹목적인 명령을 단호히 거부합니다. 운명의 주체는 나 자신이다 라고 선언하며 저항하고 낙타의 그 수동적 인간에서 주체적 인간으로 거듭나는 거죠. 마지막으로 어린아이인데요. 너무 귀엽죠. 네, 너무 귀여워요. 순진무구하고 놀이를 좋아하는 어린아이죠. 주체로서 세계를 지배하지도 않고요. 자신의 목적을 위해 이용하거나 이용하고자 하지도 않습니다. 그냥 놀이 그 자체, 자신의 존재 자체를 긍정하는 거죠. 니체는 근대인이 바로 이런 어린아이가 되어야 한다고 주장을 합니다. 즉, 근대의 이성과 법칙이 아니라 자유분방하고 좀 어리석을 수 있는 순진무구한 어린아이의 삶을 권장하는 겁니다. 니체의 세 가지 인간상, 낙타, 사자, 어린아이를 가장 극명하게 드러내주는 드라마가 하나 있어요. 스카이캐슬이라고 여러분들 보셨을지 모르겠는데 여기에 낙타의 대표 주자로 누가 나와요? 예서입니다. 전형적인 낙타입니다. 서울의대 가야 돼! 전교 일 등 해야 돼! 네, 하면서 맹목적으로 누구를 추종하죠? 이분, 김주영 선생님. 네, 김주영 선생님을 추종하죠. 이랬던 낙타 예서가요, 드라마 후반에 가면 변합니다. 대사를 보면 알 수 있는데요. 이제 할머니가 삼 대째 의사 가문 만들어야 된다고 얘기하죠. 그랬더니 예서가 왜 그게 당연한 거냐고요. 난 할머니하고 다른데, 나이도 외모도 다 다른데 내가 왜 할머니와 똑같은 생각을 해야 되냐고요. 하고 드디어 주체성, 자기 자신의 주체성을 지니게 되는 거죠. 다음은 쌍둥이네인데요. 음, 사실 스카이캐슬에서 니체의 세 가지 인간상을 가장 잘 드러내주는 집이 이 집입니다. 먼저 차교수, 획일화된 근대인의 대표주자죠. 피라미드 꼭대기에 올라서야 한다고 강조하고 막 협박합니다. 이에 비해 서준이는 낙타예요. 낙타. 아빠 말 순종하고 고분고분 따라합니다. 그런데 또 다른 쌍둥이는 기준이는 좀 달라요. 사자의 면모를 보입니다. 이 세상이 또는 이 교육이 잘못된 걸 알아요. 그래서 좀 드라마 보시면 아시겠지만 냉소적인 태도를 보입니다. 반항도 좀 하고요. 마지막으로 이 집안의 큰딸 세리인데요. 니체가 가장 위대하다고 보는 인간상 어린아이에 가깝습니다. 다들 이제 스카이캐슬에 있는 사람들은, 학생들은 대학 간다고 열심히 공부하는데 세리는 클럽 다니죠.
춤추는 거 너무 좋아하고요. 솔직하고 남과 똑같은 삶을 거부하고 자신만의 주체적인 삶을 삽니다. 니체가 원하는 상인 거죠. 후반에 가면 쌍둥이네도 큰 변화가 있는데요. 먼저 기준이, 기준이가 혼자 으르렁대는 스타일, 그런 스타일이었는데 이제 대놓고 저항합니다. 세상이 왜 피라미드야? 지구는 둥근데 왜 피라미드냐고! 하고 이제 피라미드를 박살내면서 획일화를 단호히 거부하는 거죠. 차 교수, 획일화의 대표주자 차 교수 드디어 세리를 인정합니다. 우리 세리는 얼마나 인생을 주체적으로 사는데! 이 장면은 세리한테 그 요즘 애들 댄스 배우는 장면인데요. 네, 드디어 차 교수가 댄스를 추면서 춤으로써 주체적 인간 세리를 인정하는 네, 그런 결말이 나옵니다. 이처럼 위대한 인간은 춤, 스카이캐슬의 세리처럼 춤과 관련성이 높습니다. 실제로 니체는 위대한 인간은 무기력한 근대 유럽 남성이 아니라 춤추는 동방의 소녀라고 말했는데요. 어린아이, 춤, 놀이, 생명력을 통해 삶을 긍정하는 인간상을 강조한 겁니다. 삶을 긍정한다는 말, 라틴어로는 아모르 파티입니다. 네, 우리가 아는 그 노래예요, 바로. 이 노래 들으면서 가사를 살펴보시면 정말 얼마나 자신의 삶을 긍정하는지, 다가오는 사랑은 두렵지 않아, 다가오는 거에 대해서 이제 두려워하지 않는 네, 이런 태도를 볼 수 있는데요. 집에서 한번 혼자 있을 때 한번 들어보세요. 흥나면 춤도 추시고요. 이처럼 위대한 인간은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고 웃음, 춤, 아이, 예술, 생명력을 가지고 주체성을 가지는 사람을 말합니다. 주체적인 사람의 첫 시작은 선생님이 생각했을 때는 나의 이야기를 하는 건데요. 나의 꿈, 나의 가치관, 내가 살아온 삶에 대하여 솔직하게 긍정하고 나의 이야기를 시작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선생님 얘기를 짧게 하도록 할게요. 어, 선생님은 중학교 이 학년 여름까지 꿈이 피아니스트였어요. 그 꿈을 이제 잃어버린 후로는 사실 별다른 꿈이라고가 없었거든요. 근데 없다고 하면 좀 창피하잖아요. 그래서 그냥 어른들이 원하는 꿈을 항상 적어냈던 것 같아요. 사람들이 안정적으로 느끼고 사회적으로 우러러보는 직업들 있잖아요. 판검사, 피디, 기자, 교사 막 이런 거. 그러다가 이제 고삼 이 학기 때인가 학생부에 적어내는 직업란에 제가 철학자를 적었어요. 지금도 기억이 나는데 아마 전교생 중에 철학자를 적은 사람은 선생님 한 명뿐이었을 거예요. 그러한 영향에는 오늘 배운 니체가 있었어요. 제가 어, 고등학교 삼 학년 때 니체의 인간적인, 너무나 인간적인 이란 책을 탐독했었거든요. 고삼이에요, 고삼. 다들 의미 없는 거라고 철학책을 읽는 건 말도 안 된다. 그러면서 수학 문제 하나 더 풀라고 뭐 말했지만 저는 지금으로부터 십 년 전에 그 행동에 대해 스스로 인정하고 너무 만족합니다.
그때 그 책을 읽지 않고 열심히 제가 수학 공부했으면 제가 뭐 그렇다고 서울대 갔을까요? 아니었을 것 같아요. 점수 그대로였을 것 같아요. 근데 만약 그때 제가 그 책을 읽지 않았더라면 십 년 동안을 이렇게 내가 원하는 대로 충만하게 기쁘게 살지 못했을 것 같아요. 어, 선생님은 여러분들을 만나기 전까지 딴짓을 좀 많이 했어요. 연예인 하겠다고 부끄럽지만 미스코리아도 나가고, 뭐 아나운서 하겠다고 거금 주고 막 아카데미도 다녀보고, 가수 하겠다고 작곡도 해보고, 랩도 써보고, 뭐 광고 영화도 뭐 잠깐 출연도 해봤고요. 그리고 뭐 전자담배 피시는 분 없죠? 네, 전자담배, 볼보 자동차, 크루즈 여행, 뭐 삼성 가전제품도 판매도 해봤어요. 스피치 학원도 또 해봤고요. 참 한 가지는 제대로 한 게 없고 다 여러 가지 <laughs> 네, 이것저것 건드려봤어요. 어, 선생님 이제 사범대 나왔으니까 사범대 특성상 대학 졸업 후 바로 임용고시 패스해서 선생님 되는 게 거의 뭐 모든 보편적인 삶이에요. 친구들의 삶. 근데 그런 삶도 그들의 이제 행복이겠지만 저는 그런 삶이 저한테 행복을 줄 거라고 생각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사범대라는 틀 속에서도 자꾸 그 틀을 깨고 막 클럽도 열심히 다니고 세리처럼 뭐 아무도 안 하는 일들도 막 벌려보고 사기도 당해보고 뭐 좌절도 해보고 뭐 그랬던 것 같아요. 어, 저는 무엇보다 여러분들이 행복했으면 좋겠거든요. 여러분들이 그런 의미에서 낙타에서 좀 탈출하셨으면 좋겠어요. 지금은 공부가 정말 다인 것 같잖아요. 선생님도 그러긴 했었는데 그래도 혹여 공부 외에 여러분의 마음을 정말 건드리는 무언가가 있다면 책이든 미술이든 음악이든 그 무언가가 있다면 주저없이 그것을 했으면 좋겠어요. 선생님은 그때 쌤의 마음을 건드린 니체의 그 한 권의 책을 그때 읽음으로써 십 년이 지난 지금 제 인생이 아, 너무 잘 살았다 라고 내리는 결과, 그리고 나의 인생을 긍정할 수 있게 되었거든요. 어, 여러분 꿈은 무엇이에요? 요즘에는, 요즘 애들은 뭐 꿈이 없다 이런 말도 있는데 어, 한번 선생님한테도 물어봐 주실래요? 선생님도 꿈이 있거든요. 어, 코로나십구 사태로 확진자가 된 후에 새로 시작한 운동이 있어요. 줌바 댄스인데 진짜 너무 재밌어요. 네. 그래서 요즘 제 꿈은요, 저의 생업 외에 파트타임으로 뭐 월수금 저녁 여덟 시 반 뭐 이런 식으로 줌바 댄스 강사를 한번 해보고 싶어요. 아직 춤 잘 못 춰요. 네, 못 추지만 꾸준히 하다 보면 줌바 댄스 강사도 병행할 수 있는 그런 날이 오지 않을까, 네, 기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 꿈은 고정된 것이 아니거든요. 항상 변하고 또 새롭게 변한 꿈은 우리에게 생기를 불어넣어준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도 여러분이 진짜 하고 싶은 꿈을 찾도록 노력하고 또 삶을 긍정하고 희망하는 오늘을 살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그럼 오늘 수업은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